예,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괴담을 하나 가르쳐드리려고 합니다. 마인크래프트 괴담 인간. 왜 인간은 좀비를 죽일까요? 그 이유는 좀비가 인간. 왜 좀비가 인간인가? 그걸 이제부터 설명해드리죠. 좀비는 원래 인간입니다. 그 마귀가 인간한테 사람을 잡아오라고 시켰습니다. 인간은 죽기 싫어서 사람을 데리고 오고, 마귀는 그 사람을 먹고 인간을 좀비로 만들었습니다. 좀비를 보시면 좀비입니다. 좀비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스티브랑 닮았습니다. 스티브 중 마귀 스티브가 있습니다. 스티브랑 닮았네요. 스티브 중 마귀 스티브가 있습니다. 마귀 스티브는 좀비 스티브입니다. 좀비가 마귀이고 또 하나의 마귀는 없고 그냥 좀비는 맞습니다. 컴퓨터로 주민을 소환하고 좀비를 소환해서 주민이 좀비한테 죽으면 주민은 좀비가 돼버립니다. 아, 주민 좀비나봐요. 그 좀비 주민. 우리도 죽으면 좀비가 되고 마귀가 저주를 하면 우리가 좀비가 됩니다. 좀비는 인간이라. 인간. 사람들은 좀비는 인간. 사람들은 인간을 진짜 마귀, 사람들은 인간이 진짜 마귀인 줄 알고 죽이고 좀비 스티브가 좀비를 아니지 죽이고 좀비는 스티브가 좀비로 보여서 좀비는 스티브를 때려 죽입니다. 이게 진짜인 건 아무도 모르죠. 사진 다시 한번 스티브 진짜 닮았네. 그럼 이만.